안녕하세요, 슬가즈아예요. 오늘은 이 아이슬라임을 가져와 봤는데요. 아모스에서 아이슬라임이라는 슬라임이 나왔는데 저는 왠지 투명색이 유용할 것 같아서 투명한 색으로 사봤는데 펄 반짝이 가루가 있는 거랑 많은 여러 가지 색깔들이 많았지만 하나에 5,000원씩이나 해서 1,000원 같은 거면 다 살 수 있었을 텐데 5,000원이라서 진짜 양이 좀 적었다면? <laughs> 그러면 좀 싸지 않았을까 합니다. 그러면 아이슬라임 후기. 우와, 여기에도 써있고 여기에도 써있고 진짜 아모스 회사에서 만들었는지 Made in Korea. <laughs> 뭐지? 뭔 종이 쪼가리가. 뜯어볼게요. 은근 봉지 뜯는 소리도 좋은 것 같아요. 와, 양 진짜 많아요. 우와, 완전 투명해. 잘 흐를지? 은근 원래 클리어를 이런 느낌으로 만드나 싶은 게 이마트 디슬로잉 그 느낌이랑 은근 뭔가가 비슷한 것 같아요. 제가 아모스 풀로 클리어 슬라임 만들어놨던 거를 그거랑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. 어이구야. 근데 만드는 방식이 다 다르겠죠? 헉, 완전 바풍도 잘 되고 꽉꽉이 소리도 잘 나고 완전 좋은 것 같아요. 꽤! 아, 통에 묻었어. 그러면 늘려보고 향도 맡아보고. 오, 오, 오! <laughs> 통이 날라갔어요.
그러면 지금 제 아모스 슬라임을 한번 거의 얘도 투명한 녹았진 않겠죠? 자, 흐르기. 얘는 요 밑, 여기 보이시듯이 여기에도 흐르기가 정말 잘 되는데 이거 녹은 거 아니겠죠? 어? 살짝 녹았는데요? 어머나? 에? 살짝 녹은 것 같더라니. 이러려고 꺼낸 게 아닌데 이 아모스 클리어 슬라임을 살짝 넣어서 살려볼게요. 같은 아모스 동료를 구하다. 뭔가 둘이 섞이니까 이 뭔가 뭉기뭉기? 아닌데? 뭔가 하여튼 <laughs> 뭔가 오돌토돌한? 그렇게 뭉치는데요. 왜 표현이 안 되는 건가? 이렇게 보이시듯이 우둘투둘 뭉뚱뭉뚱. 어? 녹았던 게 굳으면서 진짜 완전 아이슬라임에 뭐가 들어있는지는 몰라도 붕사가 들어갔나? 딱딱한 것 같아요. 그러면 이거는 이만 물러나 주시고, 얘 전에 향 안 맡았죠? <laughs> 분명 그냥 향기는 아닌데 그 무언가를 모르겠단 말이죠? 향을 공부해야 되나? <laughs> 어? <laughs> 지금부터는 한번 바풍을 아주 많이 해보는 걸 도전해보겠습니다. 오.
후잇! <laughs> 그러면 오늘 아이슬라임 후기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